짠. 자, 여기까지 하시면 아까 전에 여기 뒷면, 뒷면, 뒷면에서 여기 아까 실을 잘랐었잖아요. 자르고 돗바늘 마무리를 했었는데 여기가 자, 그러니까 실을 자르기 전, 딱 자르기 전까지 해놓은 거죠. 여기서 이제 어, 빼뜨기를 할 거예요. 음, 그러니까 이제 앞면은 실을 안 자르고 바로 빼뜨기를 할 건데, 빼뜨기를 어디다 하냐면은 뒷면 돗바늘 했던 자리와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이 코 한 코 건너서 여기다가 한 코 건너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빼뜨기. 자, 빼뜨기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사 층을 마무리 해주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음, 자, 이제 옆면을 내려갈 건데, 옆면은 짧은 뜨기를 네 바퀴를 돌릴 거예요. 그런데 시작과 마무리 부분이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거든요. 음, 어떻게 할 거냐면 처음 한 번은 그러니까 일단 사슬 기둥을 하나 올리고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빼뜨기 한 자리 앞 칸, 빼뜨기 한 자리 앞에다가, 그러니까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빼뜨기 한 자리 앞코부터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쭉 돌릴 거예요. 음. 빼뜨기 한 자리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쭉 해서 요까지 쭉 일단 한 바퀴를 돌아와 볼게요. 자, 짧은뜨기 이렇게 쭉 도셨으면은 여기까지 도셨으면은 첫 번째 층은 이렇게 처음에 처음에 사슬이 올라간 자리에다가 여기, 자, 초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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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처음에 사슬이 올라가 있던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줄 거예요. 첫 번째 층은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주고, 그 다음에는 여기 처음 사슬 올렸던 요 코에다가 빼뜨기, 처음 사슬 올렸던 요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고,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층은 사슬 기둥을 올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, 사슬 기둥 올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짧은뜨기를 시작할 거예요. 두 번째 층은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짧은뜨기를 시작해서 한 바퀴를 쭉 돌릴 거예요. 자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쭉 해서 한 바퀴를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자, 이번 층은 빼뜨기 했던 자리부터 어, 짧은뜨기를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이번 층은 여기까지만 짧은뜨기를 해주고, 여기 사슬이 올라갔던 자리는 짧은뜨기를 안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사슬 했던 코 바로 전까지 짧은뜨기를 해준 다음에 여기 사슬, 사슬 코에다가 빼뜨기, 사슬 코에다가 빼뜨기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한번. 그 다음은 지금 했던 일 층, 이 층, 짧은뜨기 일 층, 이 층을 반복해서 일 층, 이 층 한 번 더 해주면 돼요. 무슨 말이냐면 사슬 하나 올리고 빼뜨기 했던 앞에 코에다 한 번 하는 거 한 번, 그러니까 앞에 코에 한 번 한 바퀴를 돌려주고 그 다음은 빼뜨기 자리에다가 한 바퀴를 돌려주고, 이렇게 하면 총 네 바퀴를 돌리는 거죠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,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기둥을 한 자리로 올리면 사선으로 이렇게 가잖아요. 근데 이제 가운데로 몰기 위해서 지그재그로 앞, 뒤, 앞, 뒤 이렇게 해서 총 네 바퀴를 돌린 거죠. 돌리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빼뜨기 사슬을 올리고 빼뜨기 했던 자리 한 칸 앞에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마저 두 바퀴를 더 돌려줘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마지막 네 번째 층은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빼뜨기를 해주면은, 자, 이렇게 짧은뜨기 사 층 완료. 음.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이건 밑판 떠놓은 얘랑 앞판을 연결을 시켜줘야죠. 음. 자, 이렇게 앞판 떠놓은 거를 뒤집어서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. 이 둘을, 음, 이 둘을 짧은 뜨기로 한 바퀴를 쭉 돌려줄 거예요. 그런데 시작점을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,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일단은 여기 빼뜨기 했던, 빼뜨기 했던 자리 뒤코, 빼뜨기 했던 자리 뒤코에다가, 자, 빼뜨기 했던 자리 뒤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줄 거거든요. 되도록 짧은뜨기 하듯이 이렇게 쭉 찔러 줄 거예요. 빼뜨기 했던 자리 뒤코에다가 쭉 찔러주고 이 뒷면도 같이, 같이 떠줄 거거든요. 그러니까 뒷면도 잠깐만 이 상태에서 뒤집어 보시면은, 이게, 이게, 이게 여러분이 그거 알아보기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이 자리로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이 자리, 이 자리. 그러니까 이게 어디냐면은 위에서 보시면은 그러니까 돗바늘로 마무리한 코예요, 이게. 그러니까 돗바늘로 마무리를 했던, 여기 보시면은 이 위치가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. 여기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. 그러니까 요쪽에서 내려오면서 긴뜨기, 짧은뜨기, 긴뜨기, 짧은뜨기, 여기 이 자리, 이 자리를 뒤에서 넣어주는 거죠. 요, 요 자리에다가 요 자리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마저 이렇게 쭉 걸어서 이렇게 이 실을 이렇게 놓고 걸어서 뺀 다음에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는 거죠. 그리고 나서는 지금부터는 한 코씩 진행하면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앞면 뒷면을 이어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코에 하나씩, 자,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둘, 자, 이렇게 쭉. 지금부터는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이런 식으로 쭉 해서 한 바퀴를 쭉 돌려주시면 되는데, 어, 쭉 돌리기 전에 요 끝에서, 그러니까 여기 아래 가운데 부분에서 잠깐만 멈출게요. 이거는 옵션이에요. 옵션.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잠깐 여기서 설명드리고 마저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럼 일단은 가운데까지 쭉 한 코에 하나씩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초점, 초점. 자, 여기까지. 여기까지 오시면은, 어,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짤, 첫 번째 연결하면서 했던 짧은뜨기 포함해서 총 짧은뜨기를 삼십 개 한 거거든요. 어, 코스를 안 틀리고 하셨다면 이렇게 삼십 개를 하면 딱 여기까지 와요. 여기서 이거는, 그러니까 옵션이라고 말씀드린 부분은 여기서 이제 여기 아랫부분, 하트 여기 아랫부분에 요 부분을 아주 그러니까 아주 살짝만 더 뾰족하게 해줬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안 하면 조금 더 둥글 거고 하면은 아주 미묘하게 조금 더 뾰족해져요. 그러니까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작품에 큰 차이는 안 와요. 어, 그걸 알아두시고, 그냥 뭐냐면은 그냥 여기서 삼십 코 한 다음에 어, 그 다음 세 코는 짧은뜨기 한 코에 두 개씩 해주면서 연결해 주는 거예요. 이렇게.
하나, 두 개씩 세 번, 둘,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, 두 개씩 세 번. 자, 짧은뜨기 두 개씩 세 번 해서 여기 각을 조금 살려준 다음에 이제 남은, 음, 남은, 남은 부분을 다시 이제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쭉 가면 되는 거죠. 자, 쭉 갈 거고요. 이거는 일반 실로 뜬 거기 때문에, 어, 중간에, 어, 코가 조금 남았을 때 솜도 채워주도록 할 거예요. 음, 솜 채워서 장식으로 쓸 겁니다, 이거는. 자, 아무튼 마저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솜 채웠고요. 어, 자, 이렇게 마지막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면은, 자, 여기가 마지막 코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요까지 짧은뜨기를 해주면은 끝. 자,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제 실을 잘라서 쭉 끌어올리고 나서 이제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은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야지 깔끔하니까 이렇게 돗바늘로 꿰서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 짧은뜨기 사이에 있는 요 위에 코에다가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관통시켜서 그 다음에 이 실이 나와 있는 이 자리로 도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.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코 모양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이 실은 짧은뜨기 아래로 숨겨주면은 끝나요. 숨겨주고 그 다음에 실을 잘라주면은 짜잔! 발렌타인데이 준비 하트 초콜릿 수세미 완성! 예! 아, 네네. 이거는 일반 실로 짠 거라서 이렇게 솜을 채워봤고요. 음, 솜 채우니까 되게 귀엽네. 이거 핀 쿠션이나 이렇게 손목, 손목 쿠션 같은 걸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음, 네네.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하트 수세미를 만들어 봤고요. 어, 하트 초콜릿 수세미. 어, 깔별로 만들어서 어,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세트로 포장해도 이쁠 것 같고. 네, 그렇습니다. 아무튼 어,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저는 좋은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다들 이쁜 수세미 만들어서 선물하시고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.